강의를 시작할게요. 오늘은 이제 삼각함수의 잠만, 오케이. 오늘은 삼각함수의 성질 복습. 삼각함수의 성질 5가지 복습 좀 해볼게요. 5가지 복습. 다섯 가지 복습. 하겠습니다. 삼각함수의 첫 번째 성질은 뭐냐면은, 첫 번째 성질은 좌표평면을 이렇게 그려요. 좌표평면을 그린 다음에 여기 코사인, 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이 있습니다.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이 있어요. <laughs> 이거 반지름이 1이 아닌데? 아무튼 여기까지. 아무튼 반지름 1인 단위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코사인 세타 값은 뭐다? 양수다. 여기에 사인 세타 값은 양수다. 여기에 탄젠트 세타의 값은 양수다. 그리고 여기에 코사인 세타의 값은 음수다. 여기에 사인 세타의 값은 양수다. 여기에 탄젠트 세타의 값은 음수다. 그리고 여기에 코사인 세타의 값은 마찬가지로 음수고요. 여기에 사인 세타 값은 이제 사인 세타 값이 반지름이 1인 원 안에서, 반지름이 1인 원 안에 직각삼각형에서 y좌표의 역할을 하게 되니까 여기 y좌표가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음수가 돼요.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의 값은 x값 변화량 분의 y값 변화량이기 때문에 얘는 양수가 됩니다. 양수가 되죠. 여기 코사인 세타의 값은, 여기서 코사인 세타 값 양수고요. 사인 세타 값은 y좌표니까 음수고요. 탄젠트 세타 값은 기울기이기 때문에 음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삼각함수의 성질 5가지 중 첫 번째 성질이었고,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은 이 공식이 있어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공식은 삼각방정식에서 문제를 자이스토리 문제 좀 풀었는데, 삼각방정식에서 이제 여러 가지 삼각함수로 쓰인, 뭐 예를 들어서 사인 제곱 x 플러스 뭐 코사인 x 플러스 1은 빵, 뭐 이러한 삼각방정식에서 여러 가지 삼각함수로 쓰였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인 제곱 x를 뭐로 변환시킨다? 뭐로 변환시킨다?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이제 변환을 시킴으로써 이 삼각 방정식을 풀어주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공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다면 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인가 하면은 자, 반지름이 1인 좌표 평면 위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하나 그려줍시다. 단위원을 하나 그려줘요. 그러면은 봐요. 이게 반지름이 1이잖아요. 반지름이 1이면은 이거는 원점이 빵 콤마 빵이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인 아니 1인 원의 방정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삼각함수를 이제 반지름이 1인 단위원에서 반지름이 1인 단위원에서의 직각삼각형으로 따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x좌표값이 코사인 세타고 y좌표값이 사인 세타입니다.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y제곱은 이제 사인 제곱 세타가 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증명할 수도 있고 또 다르게 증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도 증명할 수가 있어요. 자, 좌표평면 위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하나 그려줍시다. 그 다음에 반지름이 1이니까 여기 빗변이 1이죠? 그러면은 봐요. 여기가 x좌표가 코사인 세타고 y좌표가 사인 세타 값이잖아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를 하게 되면은 1이 나오잖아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를 하면 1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공식이 성립을 하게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우리 사인 세타의 값을 제곱을 할 때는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사인 6분의 파이 값이 사인 6분의 파이 값이 2분의 1이잖아요. 그럼 내가 사인 6분의 파이 2분의 1을 제곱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다 제곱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에다. 그렇다면 뭐 4분의 1이 되겠죠. 아무튼 <coughs> 그렇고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뭐 탄젠트 세타의 값을 뭐 사인 세타나 코사인 세타로 변형을 시킬 때, 근데 이건 제가 자세히 예시를 못 들고 와서 설명을 좀 안 할게요.
그렇다면 얘는 왜 성립하게 되는가? 얘가 왜 성립하게 되냐면은 봐요. 아까 말했듯이 삼각함수라는 것은 반지름이 1인 단위원 안에 직각삼각형에서 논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빗변이 1이라면은 코사인 세타 값은 x좌표, 사인 세타 값은 y좌표잖아요. 그러면 x분의 y가 탄젠트 세타잖아요. 왜냐하면은 탄젠트 세타는 얘는 기울기니까. 그렇기 때문에 x는 이제 코사인 세타, 그리고 y는 이제 사인 세타. 따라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가 된다 라는 게 이제 삼각함수의 성질 두 번째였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삼각함수의 성질은 뭐냐면은 좌표 평면을 그립니다. 좌표 평면을 그리게 되었을 때 사인 세, 자, x축의 양의 방향이 시초선을 하고 동경, 여기를 동경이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를 세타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반지름 1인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반지름 1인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런 단위원 내 반지름이 1인 단위원 안에서 사인 세타 값은 사인 2파이 플러스 세타 값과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를 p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2파이는 뭐냐면은 호도법으로서 이제 한 바퀴를 다 돈 거잖아요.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를 다 돌면은 2파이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나타내는 위치가 같은 거죠. 따라서 사인 세타는 여기에 y좌표잖아요. 여기에 사인 세타 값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360도를 돌아서 다시 열로 왔을 때 이게 사인 세타 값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같다라는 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서 코사인 세타가 있는데 코사인 세타도 이제 코사인 2파이 플러스 세타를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사인 세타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동경 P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360도 2파이를 회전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 값과 코사인 2파이 플러스 세타가 값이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탄젠트 세타 값이 있는데 탄젠트 세타는 그냥 아 맞다. 2파이 플러스 세타랑 같은 게 2파이에다가 이제 곱하기 n은 정수인데 n은 정 그러니까 아, 잠시만요. 이거 다시 쓸게요. 2m파이 플러스 세타 값과 같아요. 그러니까 2파이만 그러니까 정수 n개만큼 2파이가 곱해져도 같다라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2n파이 플러스 세타와 같다. 탄젠트 세타는 이제 뭐 탄젠트 n파이 플러스 세타 값과 같습니다. 왜 얘는 2가 없느냐 하면은, 왜냐하면은 봐봐요. 탄젠트 세타 값은 여기를 탄젠트, 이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 값이잖아요. 그러면 파이만큼 회전을 하게 되면은 딱 여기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를 딱 보면은 얘도 기울기가 얘랑 같잖아요. 얘도 기울기가 여기랑 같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의 값이 탄젠트 n파이 플러스 세타의 값과 같게 되는 거예요. 이제 n파이는 이제 여기에는 이제 2n파이도 포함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제 2파이만큼 다 돌았을 때도 이제 탄젠트 세타 값과 같기 때문이죠. 네. 자, 이게 바로 이제 삼각함수의 성질 세 번째였고요. 삼각함수의 성질 네 번째를 보자면, 삼각함수의 성질 네 번째는, 자, 좌표 평면 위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좌표 평면 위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다시 한번 그려줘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동경 P라고 하고 여기를 세타 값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동경 점 P의 값이, 자, 점 P의 값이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리고 y좌표가 사인 세타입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이 점 P를 y축에 대칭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된다면은 어떠한 값을 가질까요? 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값을 가지겠죠. 왜냐면 y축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y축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대칭적으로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에서 원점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x축에 대해서 이제 이걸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코사인 세타 값은 그대로인데 이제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된다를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삼각함수의 성질 네 번째고요. 그렇다면 이제 삼각함수의 성질 다섯 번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함수의 성질 다섯 번째는 뭐냐면 이게 좀 어려워요. 자, 일단은 자, 마찬가지로 그 좌표평면 위에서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하나 그려줍시다.
반지름 1인 단위원을 하나 그려줘요. 좌표 평면상에서 반지름 1인 단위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근데 이제 동경 P가 있고 여기에 세타 값, 동경 P가 있고 얘를 이제 뭐라고, 얘를 이제 코사인 세타, 이제 사인, 아 이거 너무 작다. 다시 그릴게요. 반지름 1인 단위원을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타라고 하고 여기 값, 여기에 점 P의 좌표를 우리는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y는 x축을 그려요. Y는 x에 대해서 그려드릴게요. 이게 y는 x예요. 자, 그럼 y는 x에 대해서 점 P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은 점 P를 y는 x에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 여기 좌표가 되고 여기 좌표는 sin 세타, 컴마 여기 좌표는 sin 세타, 컴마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의 값은 코사인, 여기가 세타 값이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이인 거는 다 아실 거예요. 2분의 파이니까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이 사인 세타이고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이 코사인 세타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걸 토대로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사인 세타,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컴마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점을 가진 이 점을 y축에 대해서 평행 이동을 해볼게요. 아, 평행 이동이 아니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점을 가지겠죠. 여기에 점을 가진데 얘의 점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콤마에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x좌표가 완전히 x좌표 부호가 바뀌어야 되죠. 얘는 이제 그렇다면 얘는 뭐와 같느냐 하면은 얘는 이제 코사인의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와 같고 코사인 세타 값은 사인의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값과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렇다면 여기에 이제 사인 세타 콤마 코사인 세타 값을 원점 대칭 이동 하겠습니다. 원점 대칭 이동. 그럼 여기는 어디죠? 여기 뭐라고 해야지? 이 세타 값 여기는 어떻게 표현하죠? 여기는 코사인으로서 어떻게 표현하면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표현하죠. 여기 이 점의 좌표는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콤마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그럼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은 이 사인 세타 콤마 코사인 세타라는 점 좌표에서 완전히 원점 대칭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이제 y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잖아요. 그렇다면 얘는 이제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했으니까 y축만 바뀌어야겠죠. 그러니까 얘의 값 사인 세타 콤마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근데 이게 왜 굉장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잠시만요. 그러니까 이걸 총 요약해보자면, 이걸 총 요약해볼게요. 총 요약해보자면은, 자, 첫 번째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은 뭐다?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은 사인 세타다. <clears throat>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은 코사인 세타다. 왜? 왜냐면은 점 P 코사인 세타, 점 P를 이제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고 했을 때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것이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사인 세타 값이 가진다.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도 마찬가지로 점 P를 대칭 이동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점 P를 대칭 이동한 거고, 따라서 점 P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고, 따라서 얘는 코사인 세타 값을 가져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삼각 방정식에서 이렇게 식이 주어집니다. 삼각 방정식이라는 식에서 이렇게 식이 주어져요. X가 있고 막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빵, 뭐 이런 식으로 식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얘를 변형시킬 수, 우리는 이 식을 어떻게 변형시켜야 되냐면은, 어떻게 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뭐죠? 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에서 이제 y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잖아요.
<clears throat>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x 값은 사인, 그러니까 아 이거 어렵다. 아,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x 값은 여기 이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거잖아요. X축에 대해서 x축에서 대칭 이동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x축에서 대칭 이동을 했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돼요. 자, 그리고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제곱 어떤 값을 가지게 되냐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코사인 x 값을 이제 y는 x에 대해서 한번 대칭 이동을 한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얘의 값은 사인 세타 값을 가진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식 변환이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이걸 깔끔하게 항상 세타 이건 코사인 x 세타가 아니라 여기 x라고 써 삼각방정식 안에서 x라고 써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1초 만에, 이게 3초 만에, 1초 만에 빠르게 나와야지 삼각함수를 쉽게 쉽게 풀 수가 있어요. 뭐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2분의 3파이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변형할 수가 있다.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사인 세타로 변형시킬 수 있다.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럼 좀만 더 연습 좀 하고 갈게요. 저도 아직 여기에 대한 개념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문제 좀 만들게요. 자, 다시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인, 이게 성질 다섯 번째가 제일 어려워요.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뭐냐면은 일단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마이너스 세타로서 따질 수 있다는 건 일단은 y는 x에 대해서 y는 x, 자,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의 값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것을 우리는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가 이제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콤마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와 같냐면은 사인 세타 같죠. 왜냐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그럼 얘는 뭐와 같냐면은 얘는 코사인 세타 값입니다. 그렇다면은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y는 x에 대해서, 아니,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거잖아요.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값을 가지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무엇인가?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2분의 이게 머릿속에서 다 좌표평면을 그리고 단위원을 그립니다. 그 다음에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딱 찍어요. 그러면은 아, 얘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원점 대칭 이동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값이죠. 자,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를 좌표평면 위에 그려주고 좌표평면 위에 머릿속으로 그려줘요. 머릿속으로 그려준 다음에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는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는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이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구나. 그렇다면 값의 변동이 없겠구나. 따라서 사인 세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값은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값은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것이기 때문에 값의 변동이 없습니다. 값의 변동이 없는 코사인 세타 값이죠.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값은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값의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값의 변동이 없겠죠. 사인은 y좌표니까. 아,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뭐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이 이렇게 사용됐으면 코사인으로 변형시키는 가능하고, 코사인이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로 사용되었으면 사인 세타로 변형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여기서 끝낼게요. 좀 강의가 길어졌네요.